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제가 전 시간에 우리에게 한국화가 아직까지 만들어지지 못한 이유는 우리 한국인 화가, 한국인 국민 속에 왼쪽 뇌 의식 수준이 높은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번 시간에는 그럼 우리는 어째서 좌뇌 의식 수준이 높은 사람이 적은가, 높지 않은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생각은 있죠, 누구나. 그러나 그 생각이 어떤 일을 이루을 만큼 충분히 높지 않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국가적으로 보면 5천만 인구비 중에서 왼쪽 뇌를 쓰는 사고형이, 왼쪽 뇌형이 차지하는 비율이 적다, 이 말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은 말과 숫자로 하는 겁니다. 근데 말과 숫자를 왼쪽 뇌가 처리합니다. 있기는 하긴 하죠. 그런데 충분히 높지 않다. 그런 사람이 인구비에 많다, 그 말이죠. 이 말은 다른 말로는 한국민 인구비에 왼쪽 뇌 각성 수준이 높은 사람이 인구비에 적다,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구비에서 우뇌형이 많고 좌뇌형이 적다. 이것이 우리 한국인 특성이에요. 그 이유는 사냥을 오른쪽 뇌적인 정보를 쓰는 것이 사냥이기 때문에, 요 사냥을 했던 사람들이 북쪽에 시베리아에서 빙하기를 지냈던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뇌형이 많고 좌뇌형이 적게 된 거죠. 근데 그 좌뇌형 중에서 각성 수준이 높은 사람, 충분히 높은 사람이 적고 낮은 사람이 많다. 그러면 결국은 5천만 전체 중에 좌뇌 각성 수준이 충분히 높은 사람이 적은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우리가 말하자면 그런 격입니다. 자, 우리는 북방계 수렵형 뇌를 가진 인구가 한 70%, 남방계 채취형 뇌를 가진 사람이 한 30% 정도 됩니다. 수렵인은 직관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냥감을 보면은 복잡한 계산이나 생각이 필요 없습니다. 직관적으로 창을 던지고 활을 쏘고 해서 그걸 맞춰야 되는 거죠. 복잡한 계산할 틈이 없습니다. 벌써 그 사이에 도망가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만이 살아남고 그런 사람들이 후손을 남겨서 우리나라까지 내려와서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됐습니다. 형질적 영향을 미친 거죠. 채취인은 오감이 섬세해야 됩니다. 네. 뭘 이게 독이 있는지 없는지, 모양은 닮았는데 다른 건지 같은 건지 이런 걸 섬세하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엊그제 우리 동네에 가서 동네에서 냉이라고 한번 캐봤습니다. 이것도 캐고 이것도 캐봤습니다. 그래서 옆집에 유 사장님이 사시는데 그분이 딱 보고 아, 이건 냉이 아니에요? 예, 요게 냉이에요? 그러시는 겁니다. 저는 같은 건 줄 알고 캤어요. 지금도 잘 구별이 안 됩니다. 네. 그러나 그분은 딱 보고 아시더라고요. 이렇게 그 섬세한 시각적 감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을 섬세하게 작용해야 됩니다. 네. 도망가는 짐승을 창을 던져 맞힐 때는 그런 거 필요 없죠. 대근육과 소근육을 적절하게 배분해서 쓰면 됩니다. 그럼 왜 농경 얘기는 빼놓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건데, 농경은 우리 한민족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수렵인과 채취인의 영향력은 크지만 농경은 우리가 여기 한반도에 모여서 농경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농경은 별도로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수렵인은 직관적이어야 된다. 그 말은 수렵인은 그냥 단지 사냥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오른쪽 눈으로 주로 보고 왼쪽 시야의 정보 처리를 잘하고 시야 전체를 잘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감 중에는 시각과 청각이 발달한, 그리고 대근육 쓰는, 이게 바로 오른쪽 뇌가 다 하는 일입니다. 이런 것이 발달한 사람이 우수한 수렵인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살아남아서 자손을 남겼고 그 자손들이 우리나라까지 내려와서 유전자를 많이 남긴 겁니다. 채취인은 감각적이어야 되는데 전혀 달라요. 왼쪽 눈으로 주로 보고 오른쪽 시야를 주로 처리하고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부분을 섬세하게 보고, 오감 중에는 후각, 미각, 촉각, 그리고 손가락 끝에 작은 근육, 이게 더 왼쪽 뇌가 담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어느 정도 통합적으로도 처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우리 한반도에서 모여서 중간형이 많이 만들어져서 한 40% 정도 중간형이 만들어졌는데, 이 사람들이 농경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농경민은 합리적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가 다 섞여 있으니까, 그것도 우리 유전자라는 거는 평균 혼합이 아니고 모자이크로 혼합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형질들을 우리는 많이 갖고 있는 셈이 됐죠. 자, 그러니까 인구는 적은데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골고루 있는 겁니다. 골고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 형이 시각적이고 우완형이고 전체시형이 절대적으로 많지 않아요. 예, 골고루 있으니까, 예, 오른쪽 눈에 부분시로 처리하는 사람도 있고, 예, 상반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형이 결정적으로 많지 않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그게 어떤 문화를 이루는 형질 충족수에 미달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처방은 우리 각자 뇌 각성 수준을 3배 이상 올려야죠. 3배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물론 피곤하지만 휴식을 충분히 하고 일을 할 때는 각성 수준을 쫙 올려서 3배 이상 높여서 이제 하면, 우리 인구가 지금 5천만이니까 각자 3배씩 올리면 1억 5천만의 국민이 되는 셈이죠. 예, 그렇게 해서 우리의 약점을 극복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좌뇌성 의식 수준이 높지 않은 이유는 높은 사람도 있지만 좌뇌성 의식 수준을 가진 남방계수가 절대적으로 적고, 그 좌뇌성 의식 수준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 의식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 또 높은 사람이 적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전체는 부분의 총화 그 이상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대한민국 전체로 보면 좌뇌성 의식 수준이 낮은 결과가 된다, 이 말이죠. 불쾌하게 들릴지라도 알고 우리가 고쳐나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왼쪽 뇌가 있고 각성 수준을 높일 수 있으니까. 오늘 좀 무거운 말씀이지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